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를 탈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탈퇴하고 난 다음에 다른 곳으로 가볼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했지요. 그 다른 곳이라고 하면 독립교회 협의회가 있습니다. 제가 그때 알아본 바로는 할렐루야 교회 김상보 목사가 협회장이었나 하는 협회였습니다. 그러니까 교단은 탈퇴를 했지만 탈퇴한 교회들이 모여서 독립교회 협의회 협회를 했고, 거기에 한번 들어가 볼까라고 고민을 했었죠. 라고 고민을 했었죠. 그런데 그때 에, 고민을 하다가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궁금하십니까? 네, 말씀드릴게요. 정말 단 한 가지였는데요. 독립교회 협회에 들어가려면 삼위일체를 신앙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주문이 있었습니다. 그 주문을 고백하고 받아들여야 어, 독립교회 협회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거기에 적혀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 삼위일체? 나에게 별, 별로 의미가 없는데 이걸 미, 믿어야 하나? 아니, 믿는다고 고백해야 하나? 아니, 그런 문제에 대해서 내가 자유롭고 싶어서 교단을 탈퇴하려고 하는데, 야, 이것도 이것을 고백하고 내가 또 이 길을 들어가야 하나? 어, 라고 하는 고민이 생겼죠. 고민을 하고 또 하고 하다가, 그래, 어, 그 삼위일체, 뭐 천국, 지옥, 뭐 이런 것에 대한 나의 신앙이 이제 옅어졌고 나에게 별로 의미가 없는데 이런 걸 고백하면서까지 또다시 독립교회 협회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고민 끝에 안 들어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게 이천삼 년도 삼월 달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이천삼 년도 삼월 일일에 삼일절을 맞이해서 어, 교단, 즉 말하자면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로부터 독립을 하고 그 후에 독립교회 협회를 들어갈 건가 말 건가 고민을 하다가 들어가지 않은 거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는 고민을 하다가 그 고민이 해결이 되고 결정이 되면 행동하는 사람이었다 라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길게 얘기했습니다. 어, 뭐 결국 뭐 또 제 자랑이 되어버렸네요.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제 티비니까, 제 이름을 걸고 하는 티비니까 어, 제 자랑 좀 해도 용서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그렇게 어,